위기에 닥치면 그냥 돌한테 가든가 바다로 가든가 그냥 밀어 제낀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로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에스겔 선지자는 환상 가운데 지금 성경 동지방에서 물이 솟아나는 것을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물이 점점 불어나더니 이제 마침내 강을, 큰 강을 이루었고 이 강이 흐르는 모든 곳에 광야가 되었던지 아니면 사해가 되었던지 비옥한 땅으로 바뀌어지고 옥토로 바뀌어지더라.
결국 여기서 이 생, 생명수가 무엇입니까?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들은 이 말씀을 듣고 아무런 감각이 없을지 몰라도 이 말씀이 제대로 들려지면요, 바로 그에게 생명이 역사합니다. 우리 군인이니까 아실는지 모르겠지만 고재봉 아세요? 고재봉. 고재봉. 이 고재봉이라는 분이 계시죠? 이 고재봉이라는 분은요, 오래됐어요. 육십 년대 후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부족하고 미련하고 내놓을 것 없는 자가 주님을 사랑하는 간절한 마음 갖고 말씀의 씨를 뿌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디에 떨어진 말씀의 씨앗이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 씨앗이 살아나게 하시며 정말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이제는 큰 거목으로 자라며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얻는 우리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되도록 아버지여 큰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제 이 목사님을 통하여 이 교회에서 예배가 드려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무동력이 있어 영광과 권세를 찔러 쪼개고도 남는다 말씀하여 주신 이제 목사님을 통하여 이곳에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이 예수님을 만나며 택함을 입음을 확인하게 하시고 이로 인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우리 귀한 장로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까지 함께하여 주신 우리 좋으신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사옵나이다. 목사님.